계속 카메라 의식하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와, 이거 무슨 글자예요? 병원.
야,
병원.
빨리.
오늘 병원이라는 글자를 병원에 가서 찾는 아이에게는 사탕을 줄 거예요. 미션 성공할 수 있나요?
네.
형아는 못한대. 도아는 할 수 있지?
응.
병원이란 글자 찾아보자.
나 빨리 찾아.
어, 빨리 찾아. 화이팅!
빠, 빠, 빠.
빨리 와. 도아도 호주머니 섰나봐. 여기 보면, 자, 이거 무슨 글자예요?
병원.
이렇게 생긴 글자를 저 안에서 찾아봐, 알았지? 어, 들어가자. 어디 있어? 헉, 찾았어, 거기? 잘했어, 잘했어. 찾아봐. 여기 있다, 병원이란 글자. 찾아봐.
병.
병자, 여기 있네, 도윤아. 병. 이거는 원. 자, 하나씩. 자, 도윤이. 안 먹어? 에이, 옷 더러워져.
찾아.
거봐, 더러워지잖아. 야, 엄마가 병원 글자 숨길 거야.
나는 동명이
찾아봐.
나는 앞에다.
병원 글자 찾기. 찾아봐요. 누가 누가 잘 찾나 병원 글자 찾자. 누가 누가 잘 찾나. 우와, 도윤이 금방 찾네. 도아는 못 찾았는데. 도아도 찾아볼까? 아, 도아도 찾았어요.
내가 숨겼는데 왜 내가 찾아?
엄마도 너 못 찾으면 엄마도 찾아주자. 아, 여기 있다. 찾았다. 병원. 병원 괴물인데요? 병원 괴물이에요. 엄마도 병원 글자 해야지.
병원, 정, 창, 구급차?
응. 다 했어? 보여줘. 이야. 이야, 멋지네. 여기 빈 공간에 병원이라고 적어볼까?
난 모르긴 차.
병원, 람보르기니 병원으로 가주세요.
엄마, 엄마.
도현아, 거기 뭐라고 적혀있어?
음, 병원, 놀이.
그 다음에 뭐지? 어, 맞아요. 어, 의사 선생님, 저 손가락이 아파요. 진료 좀 봐주세요. 손가락이 아파요. 그건 뭐예요?
에.
그게 뭐예요? 주사잖아요. 무서워요. 주사는 안 돼요. 이건 약이에요?
싫어요. 싫어요.
약, 나 너무 아파서 지금 약이라도 먹어야겠어요.
안 돼요. 여기.
약 맛이 이상해요.
돼요.
이거 혹시 김도하 선생님 코딱지 들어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뽀뽀해주면 나을 것 같아요. 뽀뽀해줘요. 여기도 뽀뽀해줘. 여기도. 여기, 여기, 여기 뽀뽀해줘. 여기. <laughs>
왜 안 써지지?
잘 안 써지나 봐, 그거. 그냥 걸치고만 있어.
그냥 돌아가서
응, 그래요. 멋지네요.
이제 차가 찍어라.
찰칵. 이야, 병, 와, <laughs> 병, 병. 이거 뭐지? 운, 도윤아, 어자를 저거 아자로 하지 말고 어자로 만들어 봐봐. 노란 색깔. 어, 그걸 옆으로 돌려봐. 옳지, 옳지, 옳지. 헉, 맞아요. 병원. 잘했어요, 도윤이. 퇴원 선물인가요? 고마워요. 멋져요. 병원 건물이네. 멋져요. 우와.
우리 병원이라는 글자 척 해야죠. 그래도 있을 건데 여기.
아, 거기도 있어요? 맞아요. 또 어디 있을까?
음.
또 찾아봐요.
여기
또 있을 거예요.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 찾아봐요. 어, 하나 찾았다. 아, 또 찾았네요. 주변을 살펴봐요. 아, 찾았네요. 아, 우리, 우리 꼬맹이들 너무 잘 찾는데요? 구급차 출동 준비 끝! 이거 읽어봐.
병원.
어, 병원으로 달려가요.